안녕하세요. Grammar in Use 시리즈도 여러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어떤 책을 봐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 선택에 참고할 기준을 적어보겠습니다. 먼저 크게 분류해 보겠습니다. 수능, 토익, 국내 직장 영어 사용, 국내 거주 영어 실력 향상 목적, 내신 영어 1등급, 수능 영어 1등급, 토익 고득점, 혹은 미국 영어권 단기 체류, 어학연수, 워킹 홀리데이, 여행 등 이런 분들은 Basic Grammar in Use를 보면 됩니다. 그리고 미국 유학, 미국 직장, 향후 미국 거주를 계획하고 영어 실력 향상이 목적인 분들은 Grammar in Use Intermediate를 보면 됩니다. 그 다음 미국식 영어와 영국식 영어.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면 위에서 언급한 미국식 영어 버전을 보시면 됩니다. 영국 영어가 필요한 경우에만 영국식 영어 버전을 보면 됩니다. 영국 영어권의 단기 체류가 목적인 경우, 뭐 어학연수, 워킹홀리데이, 여행 등 이럴 때는 영국식 영어 초급 버전인 Essential Grammar in Use를 보면 됩니다. 영국 영어권에 장기간 거주할 계획인 경우에만 영국식 영어 중급 버전인 English Grammar in Use를 됩니다. 그리고 종이책으로만 되어 있는 paperback을 볼 거냐 아니면은 interactive ebook이 포함된 걸 볼 거냐, 이거는 따로 듣기와 낭독을 연습할 컨텐츠가 있으면은 paperback만 사면 됩니다. 중급 버전을 사려는 분들은 Grammar in Use 외에도 학습할 컨텐츠가 많고 영어 발음도 수준급일 테니 paperback만 사도 될 것 같습니다. 초급 버전을 사려는 분들은 interactive ebook 버전을 추천합니다. 단 영어 발음에 대한 기본적인 훈련이 되어 있고 듣기, 낭독 연습할 컨텐츠가 따로 있다 그러면 paperback만 사셔도 됩니다. 그 다음 영어 원서를 살 거냐 한글판을 살 거냐, 이거는 무조건 영어 원서를 추천합니다. Grammar in Use는 한글판이라고 모든 문장에 대한 해석과 설명이 달려있는 게 아닙니다. 원서 자체도 초급 버전은 초등학교 5학년에서 중학교 1학년 영어 수준으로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국내에서 생활하면서 영어가 필요한 분들일 겁니다. 그러면 이 책 한 권만 보시면 됩니다. Basic Grammar in Use, 그리고 여기에 interactive ebook이 제공되는 거랑 제공되지 않는 게 있습니다. Interactive ebook이 제공되는 걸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걸 봐야 음원을 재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신, 수능, 토익, 토익 스피킹, 오픽, 비즈니스 영어 등 국내 영어 학습자에게 요구되는 모든 영어의 기본기는 이 책 한 권이면 됩니다. 특히 토익 점수 800점 이하인 분들, 지금부터 토익 RC책 보지 말고 이 책부터 보세요.